안녕하세요, 민재 매니저님.
헤르난데스 베이비 어딨어?
네, 안녕하십니까.
우리 민재 매니저님과 오늘 함께 여기 비주류 매장인,
최고의 매장인 사우스 렙타일 같이 왔습니다.
네, 이 사우스 렙타일에서 이번에 비주류들 좀 데려가 주시는 거죠? 이번 행사에 데려오실 아이들 한번 간략하게.
네, 맞습니다. 네.
이 친구가 helmeted, 네.
헤르난데시 helmeted 이구아나라고 하는 도마뱀이고요.
네.
친구가 암컷이고 얘가 수컷이에요. 덩치가 조금 더 작고 두상이 조금 초록 색깔인 게 약간 수컷의 특징입니다.
아, 오, 뛴다. 네, 여기서 번식한 건가요?
저희가 번식한 개체들은 다 분양돼가지고 이번에 새로 입고를 해서 조그만한 친구들이 몇 마리 있어요.
네. 이번 행사 때 또 얘네 데려오시는 거죠?
네, 이 친구들 데려갑니다.
아, Western leaf lizard 약간 걔네 느낌이네요.
네, 걔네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얘네 진짜 매력이 어마무시합니다. 너무 귀여워요.
귀엽다.
네, 되게 귀엽죠?
오, 이 친구들은 이제 분양해도 되는 사이즈예요?
네, 맞습니다. 귀뚜라미 잘 먹고 자율로 알아서 막 쫓아다니면서 막 잡아먹더라고요.
네. 야, 네.
너무 귀엽습니다.
오.
방금 말씀해주신 Western leaf 여기 있습니다. 안에 9마리 살고 있습니다.
요즘 페루 수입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얘네들도 좀 유통량 많이 늘었잖아요.
네, 얘네 한국에서 막 30마리 한 번에 키우시는 분도 봤고 되게 maniatic한 도마뱀이긴 한데 네, 합사 되게 무난하게 잘 돼요.
네. 합사가 좀 잘 되는 편인가 보네요. 오.
오, 사이즈 엄청 좋네요.
좀 조그만한 애들도 있긴 한데
사육장이 살짝 아쉽다. 이거 더덴에서 이제 vivarium 맞춰주시면 이제 조금 더 애들이 더 잘 자라지 않을까.
그러게요.
<laughs> 아, 더덴에서 할부로 이제 구매해 주시면은.
Vivarium 살 돈이 없어서. 아, 좋습니다. 할부 되면 좋죠.
<laughs>
생물이랑 교환입니다.
이번에 girdletail 옵니까?
네, 거들테일 가야죠. 한 쌍 데리고 나갈 계획인데 수컷은 완성체입니다.
네.
완전 풀 그로우 완성체고요.
네.
번식 가능한 사이즈 girdletail입니다.
오, 암컷도 한번 같이 볼 수 있을까요?
네, 암컷 이 친구 말고 이 친구가 암컷입니다.
girdletail이 이뻐.
네,
요즘에 분양금액 살짝 맞춰줘가지고, 네.
맞아요. 좀 낮아졌어요.
그래도 한 쌍이면 거의 한 1,000만 원 정도.
네, 1,000만 원 이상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이쁘다.
<laughs>
와, 얘네 진짜 이쁘다. 이 친구들은 일단은 이게 나중에 행사 끝나고 저랑 한 분양금액에 대한 협의를 한번.
네. 아, 좋습니다.
네.
<laughs> 친구도 조금 생소한 도마뱀인데, 네, toadhead agama라고 이렇게 입이, 네, 완전, 네, 꽤 아파요.
입 벌린 애인가요? 오. 네. 아, 악마 같은 입이어가지고. 왜 물리면 그렇게 아프다면서요? 네.
오, 완전 다 열리면 이렇게 돼요. 이 친구, <laughs> 네, 이 친구도 포럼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.
야, 영화 블레이드라는 영화에 2 보면은 거기 나온 뱀파이어 같아요.
딱 한 마리 남았어요. 다 분양 나가고.
오. 요즘 비주류 전문 매장들이 요즘에 이게 또 단골 고객들이 많아진다고.
네. 오시는 분들은 항상 오시는 것 같아요.
네.
구경만 하고 가시는 분들도 많긴 한데 그래도 오셔서 같이 보고 수다 떨고 하면 너무 재밌어요.
네.
Leaftail 한번 보실래요?
네.
Fimbriatus 성체 하나 있어서.
핀보는 행사장 데려오실 수 있는 건가요?
네, 데려가려고. 인기가 많진 않은데.
얘가 기간테우스 다음이죠?
네, 맞습니다.
역시 핀브 예민해. 야,
사이즈 어마무시합니다.
그래요.
네.
제가 핀브는 아직 못 잡아봤어요. 기간테우스 leaftail은 잡아봤는데 이 핀브는 야생에서 아직 못 봤네요.
아, 진짜요?
네네.
잡아보고 싶은데. 저도 야생에서 얘네 잡아보는 게 얼마나.
와, 잘 뛴다. 이거 leaftail도 좀 많네요, 보니까.
네, 이렇게. 악마입니다, 악마.
오, 이쁘다.
네.
또 여기에는 또 crocodile monitor 성체가 있는 매장이라서 이 친구를 이번 포럼에 데려올지 말지 아직 고민 중이시더라고요. 얘가 크기가, 야, 크다 진짜. 머리 골격이 워낙 두꺼워가지고.
먹는 거 한번 담아볼까요?
아, 네네. 야.
순식간에.
아, 핀셋으로 쓰시는구나. 우리 민재 매니저님은 손으로 주시거든요, 이러고서는.
한번 하나 더 먹여올게요.
네, 손으로 다 이렇게 준 다음에, 네. 애가 펼치도록 유도하게 해서 주시거든요. Green gecko가요? 아, 진짜 green gecko네. 와.
얘는 기존에 막 하이 화이트로 분양되는 애들이랑 좀 차이가 있어요. 로컬도 다르고 학명도 완전 달라요.
네네. Green gecko가 세종인가 그렇죠?
얘네는 네, elegans라는 학명을 쓰고 있는데 이 친구들한테서만 axanthic green gecko가 태어난다고 알려져 있어요.
네.
얘네 axanthic 노란 색깔인 거 아세요?
아, morph가 나왔나. 아, 그래요?
완전 개나리 색깔로 쨍한 노란색으로 나와요. 근데 걔네가 얘네한테서밖에 안 나온대요.
야,
뭔가 얘가 조금 암컷인데 노랗거든요?
느낌이, 네네. 네네.
Het albino이길 바라고 있습니다. 번식이 될 가능성은 너무 적은데 기대하고 있어요.
그래도 green gecko는 번식이 좀 되는 편이잖아요.
유럽에선 막 되던데 한국에서는 사례를 저는 아직 보지는 못한 것 같아요.
네. 근데 아직 이게 들어온 지 그렇게 오래 안 됐으니까요.
맞아요.
네. 야, 오, green tree monitor.
여긴 네, 엄청 예민하긴 해요.
봐도 되나요? 이 사이즈는 약간 황금 사이즈네.
네.
근데 green tree monitor도 이 등에 저 파란색 부분이 좀 많은 애들이랑 좀 적은 애들이 있는데 그 로컬 차이인가요?
네. 맞아요. 그냥 단순 퀄리티 차이?
아, 그런 거예요? 아, 이게 성별 뭐예요?
얘 수컷입니다.
Green tree monitor 암컷은 진짜 찾기 되게 힘든 것 같아요.
맞아요. 매번 봐도 거의 다 수컷이에요. Botia imbricata라는 종인데, 네, abronia랑 서식지를 공유하는 애들이에요.
멕시코 쪽 산 애들이요?
근데 이 친구들은 교목성은 아니고 조금 그라운드성 애기들인데, 네, 순둥해요.
네. 성격은 좋네요.
약간 묘하게 abronia 느낌 있죠?
그쵸.
좀 많이 빵빵한 abronia 느낌이 좀 있습니다.
이번 행사 준비 좀 빡세실 것 같아요.
네.
좀 데려온 애들이 많아가지고.
네.
네. 오.
저희는 첫날 끝나고 애들 다 데리고 매장으로 다시 와요.
네. 그럼 관리한 다음에 다시 또 데려가고요.
네, 케어 한번 하고 일요일에 다시 또 데리고 내려갑니다.
그리고 이번 행사 때 또 할인하신다고 해가지고, 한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을까요?
네. 평균 분양 금액에서 약 10% 정도 할인해서 분양할 예정이니까 저희 사우스 렙타일스 부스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이 비주류는 또 할인을 하는 데가 많지가 않잖아요.
<laughs> 네, 맞습니다.
네. 오! 센트럴.
네, central netted입니다.
꺼내도 되나요?
네, 꺼내보세요. 조금 발버둥 칠 수도 있어요.
안녕. 얘네 재밌는 게 손에 올라오는 것인데 또 멀리 도망을 안 가요.
맞아요. 총총총 도망가. 걔가 그나마 괜찮아.
<laughs>
잡으셔도 돼요. 아프다잉.
괜찮다고 들었는데.
네, 괜찮습니다.
귀엽다. 얘네가 촉감이 좋아가지고 얘네는요.
얼굴 이 멍청한 거 보세요. 장난 아니죠.
네.
아는 사람들만 아는 그 귀한 도마뱀.
대박인 게 여기 수단 플레이트.
네.
와, 황금 사이즈. 이때, 네, 이때가 진짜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.
사이즈 너무 좋죠? 맞아요. 다 커지면 거의 blue tongue만 하거든요.
야,
아, 그리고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
네.
얘네 국내에 얘네밖에 없거든요. Spotted barking gecko라고 쭉 나와 있는데 엄청 조그만한 애들이에요. 근데 얘네가 토케이처럼 울어요.
굴 파가지고 우는 애들 다큐에서 본 것 같은데요.
네, 네네.
우와! 막 이러는 게.
맞아요, 맞아요. 토케이보다 데시벨은 약 소리가 2배 정도 작은데 이렇게 있습니다.
오!
하나는 사라졌네.
오.
귀엽죠?
네, 얘 귀엽네.
좀 많이 빠르긴 한데.
야, 분양 금액은 안 귀엽네요.
네.
네. 오, 네네.
소리 들으셨어요?
꽉 했어요.
<laughs> 이렇게 생겼어요. 얼굴 뭉툭한 거 제가 좋아하거든요.
오.
앙굴리포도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이렇게 뭉툭한 애들이 너무 귀엽더라고요.
네네. 야, 비주류 성지구나, 여기가.
네. <laughs>
야, 약간 경쟁심 들기 시작했어요. 저도 이제, 더쥬도 약간 비주류를 이제, 아, 이 친구들도 포럼에 오나요?
아닙니다. 네, 포럼 데려가려고.
오, 맹그로브요?
네, 맹그로브입니다.
야.
얘네가 원래 좀 많이 크게 크는데 얘네가 전시관에 있던 애들이거든요.
네. 네네.
이 친구랑 여기 한 마리 더 있어요. 둘이 한 쌍인데 전시관에서 밥을 좀 덜 먹였나 봐요.
아.
이게 한 5살 정도 됐거든요.
오, 그러네요. 아직 한참 작네요.
근데 여기에서 성장을 멈췄어요. 그래서 조금 작은 맛으로 맹그로브 맛보기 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.
이럴 때 엄청 넓게 키우고 먹이 막 파워 피딩하면 확 커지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근데 많이 먹이고 있는데
네. 아, 근데 성장 시기를 약간 놓쳤구나.
네, 놓친 것 같아요.
네.
친구들도 포럼 갑니다.
네. 이번 포럼 때는 대략 몇 종 정도 데려오시나요?
종수로 따지면 한 5, 60종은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서 네.
최대한 안 겹치게 많이 데리고 나가려고 해서.
제가 행사전이라서 영상을 길게 촬영을 못하는데, 이번 행사에 이번 사우스 렙타일이 또 되게 다양한 비주류들을 데려와 주시고 또 분양을 해주신다고 하니까, 비주류들은 가격 자체가 요즘에 많이 올라간 상황인데 이번에 부스 방문하시면은 10% 할인 정도 해주신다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
네, 그래서 이번에 바로 사우스 렙타일 부스로 와주시고, 아까 보여주셨던 것 중에서 저기 있는 크로코다일 모니터 또 성체는 국내에서 보기 힘든데 이번에 저희하고 협의가 좀 되면은 공간을 조금 더 확보를 할 수 있으면은 이번에 데려와 주신다고 하니까 많이들 가주시고 또 촬영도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아무튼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, 대표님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